DGIST 구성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도 총학생회장단 후보 노을 정후보 이민재,
부후보 김보민입니다.
벌써 가을이 가고 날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몸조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길었던 2024년이 저물어가고 새로운 총학생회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에 저희는 새로운 회장단과 새로운 인원들로 구성된 총학생회로 출범하고자 합니다.
저희 모두 제8대 총학생회인 너울에 이어 제9대 총학생회 위드의 소속으로 활동하며 총학생회 주관 사업을 이어왔습니다. 이를 통해 저희는 총학생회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바로 옆에서 지켜보며 저희 또한 총학생회장단이 되어 학교를 위해 힘쓰겠다는 생각을 키워왔습니다. 이런 저희 총학생회 후보 노을의 최우선 공약은 바로 현 총학생회가 시작한 사업의 유지 및 지속입니다. 현 총학생회 위드는 학생들의 권익을 위해 타대 인턴 학점 인정, 원내 학생 예비군 창설 추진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후보자들 모두 위드의 소속으로 해당 사업들을 다른 현 총학생회 구성원들과 함께 진행해온 만큼 진행 중이던 사업을 책임지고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군 복무 중에도 온라인으로 수업을 수강하고 학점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설립하여 군 복무 중인 학생들이 학업의 공백을 메꿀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총학생회 후보 노을은 학생 여러분의 독자적인 연구 및 학습을 장려할 수 있는 공약을 내세우고자 합니다. 우선 현재 기초학부의 졸업요건에 포함되어 있는 UGRP에 관한 제도를 개선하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독자적인 연구를 진행하고자 하는 학생들의 자율성을 보장하고 본원의 개인 연구 참여 프로그램인 URP 제도를 활성화하고자 졸업 요건에서 UGRP와 URP 중 선택하여 이수가 가능하도록 변경하겠습니다. 또 연구의 자율성뿐만 아니라 학습의 자율성을 증진하기 위해 타 해외 대학의 강의를 온라인으로 수강하고 해당 학점을 취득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설립하겠습니다. 최근 학교에서 신설한 자율 트랙 제도를 잘 이용할 수 있도록 학우분들께서 본원에 개설된 학부 강의를 넘어서 해외 대학 등 다양한 온라인 강의를 원하는 대로 수강하며 자신만의 자율적인 학습 커리큘럼을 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학우분들께서 학교 생활에 더 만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한국공학한림원의 차세대 공학 리더라는 조직의 소속으로서 국내 여러 대학의 회원들과 꾸준한 교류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기존 스타디움 등 타 과기원 학생들과의 교류뿐만 아니라 여러 종합대학 등과의 교류를 적극 확대하여 교내외 학생들 간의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고 교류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현재 잘 사용되지 않고 있는 학생생활관의 식당을 활성화하여 학생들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공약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들을 통하여 학생과 학교가 함께 발전해 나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모두 입학한 이래로 꾸준히 총학생회 활동을 이어왔던 만큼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총학생회 활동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이를 위해선 유권자 여러분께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11월 27일, 28일 양일간 있을 총학생회장단 선거에서 여러분의 투표권을 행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총학생회장단 후보 노을의 정후보 이민재,
부후보 김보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